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요, 문단 첫 글자 장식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단 첫 글자 장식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요 처음에 문서를 시작하는 첫 부분을 화려하게 꾸며주는 기능이에요. 자, 문서를 돋보이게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요 문단 첫 글자 장식 같은 경우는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요, 블럭을 잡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여지까지 그 문서 작성을 해가면서 이렇게 블럭을 잡으셔가지고서 글자 모양에 들어가서 글자색, 글자체도 바꾸고요, 정렬도 바꾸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다 블럭을 잡아서 해요. 표 작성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블럭을 잡지 않고 시작하는 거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우리 모양 복사하는 거 있었죠. 예, 이게 모양 복사 Alt C. 이것도 블럭을 잡지 않은 상태로 커서를 놓고서 모양 복사를 했었죠. 그래서 바꿀 문자를 블럭을 잡아서 모양 복사를 했었고요. 네, 서식 복사를 했었고, 두 번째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문단 첫 글자 장식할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주의하실 점은 어떻게 된다요? 블럭을 잡지 않는다가 있고요. 자, 하나 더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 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반드시 어디요? 커서를 글자 앞에 클릭한다. 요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시면 아주 쉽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떻게 줘요? 블럭 잡지 않는다. 그렇죠. 커서를 어떻게 놓는다? 글자 앞에 놓는다. 자, 세계적인 글자를 이런 형태로 제가 바꿔줄 거예요. 그럼 어디에 놔요? 글씨 앞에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이 세자가 바뀌어지는 거죠. 놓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서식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서식 있죠. 그런데 이 서식 탭을 클릭해 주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서식 옆에 있는 역삼각형 클릭하세요. 그럼 매뉴얼 떠요. 이렇게 다른 거 이렇게 입력이나 뭐 이런 데 누르셔가지고서 저기 끝으로 가셔가지고서 하시는 것보다는 네, 그냥 서식을 누르셔서 문단 첫 글자 장식으로 갈게요. 자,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써주는 문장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그림이랑 똑같죠? <laughs> 오히려 이거 보시는 게 더 낫겠다. 그쵸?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그림은 뭐냐면요, 두 줄에, 여기 보시면 두 줄 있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두 줄에 글씨가 하나 들어갈 때 써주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기능은 뭘까요? 세 줄이요. 지금 여기처럼 MI는 했을 때 세 줄의 글씨 하나가 들어갔죠. 요거는 세 줄이고요. 요거의 이 마지막에 있는 기능 같은 경우는요, 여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여백 같은 경우는요, 글자의 크기를 세 줄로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런데요, 문단의 왼쪽 여백, 즉 이 문단의 왼쪽 여백이죠. 이 바깥쪽에 글씨가 써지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근데 요건 약간 주의사항이 필요해요. 제가 좀 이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가시면 되냐면요, 커서를 반드시 어디다 갖다 놔요? 맨 앞에 놔요. 셋자 앞에.
세자 앞에 클릭을 하시고요. 네, 서식에서 네, 문단 첫 글자 장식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와요. 자, 몇 줄짜리요? 세 줄짜리예요. 세 줄 이렇게 체크할게요. 자, 글씨체는 궁서체죠? 그러니까 누르셔서 궁서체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선 종류 여기는 안 했어요. 이 선 종류는 어떤 것을 얘기해 주냐면요. 글자의 테두리 선입니다. 즉 어느 부분이냐면 또 나가야겠네요. 자, 이 선이에요. 우리 이 글씨의 글자의 선이 아니고 문단 첫 글자 장식하면 이렇게 생기거든요. 요게 여러분들 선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선 종류 나와 있고, 아, 면색 있죠. 이 면색은 글자에 있는 이 초록 부분 있죠. 요걸 여러분들 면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말로 들어가 볼게요. 서식에서 문단 첫 글자 장식이요. 누르셔서요. 세 글자예요. 자, 궁서체고요. 선 종류는 해줄게요. 선은 지금 보시면 한 줄, 파선, 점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중선 할게요. 자, 이중선 하시면 자동으로 굵기가 0.5로 바뀌어요. 만약에 0.5보다 다 작아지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냥 굵은 선 하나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중선으로 했을 때는요. 이 굵기를 작게 놓으시면 안 돼요. 선색은요. 자, 확 표시나라고 제가 빨강색 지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요. 자, 얘가 보셨을 때 면색이에요. 자, 선색은 제가 빨강색 했죠. 면색은 조금 표시가 나야겠죠. 그래서 면색은 이쪽으로 갈게요. 탁한 황갈색 하시면은 이 부분에 이 초록색으로 돼 있는 이 부분, 그러니까 세자를 둘러싸고 있는 그 부분이 뭘로 바뀌어요? 황갈색으로 바뀔 거예요. 해주시고 본문과의 간격은 어떤 거냐면요. 요 글자 M과 I자 사이에 요 간격 있죠. 요거를 얘기해 줍니다. 기본적인 간격이 얼마예요? 3이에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숫자를 눌러주게 되면은 5까지 가 있는 것, 5까지 눌렀어요. 이렇게 하시고 설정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바뀌어요. 네, 글자에 3개에 하나가 들어갔죠. 그리고 선도 들어갔어요. 네. 예, 해주고 이 간격도 어때요? MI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간격이 4.0을 잡았어요. 여기 국자 같은 경우는 간격을 3.0을 잡았습니다. 5를 잡았기 때문에 더 어떻게 됐어요? 늘어났죠. 자, 그리고 글자 색은요. 이 상태에서 빠져나와서 글씨를 블럭을 잡으시고 어떻게 줘요? 요 위에서 글자 색깔에서 노란색이었죠? 자, 완벽한 노란색으로 바꿀게요. 오피스에서 노란색 해주시고 클릭하고 눌러주니까 어때요? 글자 색깔이 노란색으로 들어갔습니다. 요게 여러분들 문단 첫 글자 장식이에요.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어떤 내용을 더 써주죠? 제가 좀 쓰기 그러니까는 요걸 한번 갖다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예. 네 줄짜리일 경우에는 이렇게 세 줄만 되고 그 다음부터는 밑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만약에 아, 이거 취소해야겠어, 바꿔야겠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커서를 맨 앞, 자, 커서를 맨 앞으로 빼고 싶어도 못 빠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개자에 클릭하세요. 네, 개자에. 그러니까 세 개, 요 개자에 클릭을 하시고 해제할 겁니다. 첫 번째 상태로 놓을 거예요. 자, 다시 서식에서 문단 첫 글자 장식 들어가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요. 해제하는 거 어떤 거다? 요거죠. 없음. 눌러주시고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자, 문단 첫 글자 장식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해제하시는 부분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제해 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자, 다시요. 지금 보셨을 때요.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아까 해놓은 부분인데요. 자, 그럼 하나 더 만들게요. 자, 이 부분에서요. 자, 문단 첫 글자 장식을 하나 해볼 텐데요. 하고 얘를 뒤로 보내겠습니다. 자, 하시고 판자 있죠. 판자 앞에 갖다 놓으시고요. 서식에서 문단 첫 글자 장식할 거예요. 몇 개짜리? 두 개짜리로 할게요. 두 개짜리 하는데 글자를 하얀색으로 만들 거예요. 네, 네. 배경은 검정색으로 해주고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글씨체를 하실 때 여러분들 이런 글씨체 같은 경우는 굵은 체가 좋아요. 얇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돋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양재 블럭체 해주고요. 면색은 검정 해줍니다. 이거 생각보다 못하세요. 예, 왜냐하면은 이렇게 해놓으시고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요. 판이라는 글씨가 어때요? 싹 지워져 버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블럭을 잡아서 글자 색깔을 여기서 어떻게 줘요? 검정색으로 바꿔주시면은 요렇게 나오죠. 예, 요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습니다. 글자체를 제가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양재 블럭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대나무, 자, 요런 식으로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두 줄에 글씨 하나가 들어갔죠. 그래서 두 줄짜리, 세 줄짜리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요. 아까 보였던 그 여백 부분 있었죠. 어느 거였냐면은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적당한 효과를 보시려면은요. 왼쪽 오른쪽 여백이 어떻게 하셔야 돼요? 기왕이면은요. 넉넉해야 돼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여백이 얼마로 잡혀 있냐면요. 10으로 잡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 문장 첫 글자 장식의 여백 부분을 해버리면은요. 이게 어떤 건지 잘 몰라요. 자, 그래서 제가 여백 조정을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F7번 눌러주시고요. 어떻게 줘요? 여백. 자, 왼쪽 30 놓을게요. 네, 확실하게. 그럼 밀려나갔죠. 이렇게 30을 놓으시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판자 앞에 갖다 놓으시고요.
자, 서식에서 문단 첫 글자 장식 하셔서 여백이에요. 여백은요, 글자 세 글자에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대신 이 글자가 어떻게 해요? 이 문단의 요쪽으로 빠지는 거예요. 왼쪽으로 빠지는 기능이에요. 네, 그래서 여백해 주시고요. 자, 글꼴 바꿔줄게요. 궁서체로 해주시고 나셔서 그냥 설정 버튼 눌러볼게요. 이렇게 나와주는 부분이에요. 글씨가 완전히 지금 문서를 쓸 수 있는 공간은 어디예요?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 눈금자 보시면은 하얀 부분이 있죠. 이게 글씨를 써지는 공간이야. 그리고 이 왼쪽 부분, 이 부분은 색깔 약간 흐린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어때요? 여백 부분이에요. 즉 글씨를 쓸 수 없는 공간이죠. 글씨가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해서 문서 작업해 주는 게 바로 여러분들 뭐예요? 그 네 번째 나와 있는 여백 부분입니다. 요거 프린터로 인쇄하시면 이대로 나옵니다. 예, 안 나오지 않아요. 예, 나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줄 수 있어요? 네, 문단에서 보셨을 때, 예, 그 문단 첫 글자 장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해놓으셔도 괜찮고요. 여기서 조금 하나 더 나가면은 뭐가 있냐면요. 우리 그 쪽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쪽에서 보시면 쪽번호 매기기가 있어요. 자, 이 쪽번호 매기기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요. 페이지 수를 매겨주는 기능이죠. 그래서 보셨을 때, 네, 쪽번호 쪽에 쪽번호 매기기 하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종이의 가운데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가운데 들어오고요. 여기는 종이의 아래쪽에 왼쪽, 아래쪽에 끝으로 들어오겠죠. 요거는 어떻게 해요? 위에, 예, 들어옵니다. 안쪽 위에. 우리 요렇게 안 하죠. 바깥쪽 위에 안 하죠. 거의 책에서는요, 바깥쪽 아래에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양 사이드로 밀려나가는 거죠. 근데 한 장 한 장 뽑을 때는 이렇게 해주는 경우도 있고, 요 오른쪽 끝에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처럼 장 단위로 뽑을 때는요. 줄표 지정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하시고 이 상태에서 자, 동그라미 1, 2, 3으로 해주겠다. 그럼 동그라미 1, 2, 3 넣으시면요, 이렇게 작업돼요. 넣기 해주시면은 한번 볼게요. 1페이지, 네, 이렇게 2페이지, 3페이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쪽번호도 매겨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요거는 쪽번호가 첫 번째부터 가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쪽번호를 이 두 번째 장부터 넣고 싶어요. 원하지 않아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쪽번호 지울게요. 요거 지우는 것도 마찬가지로요. 이 상태에선 안 보이죠? 어떻게 해요? 보기에 가셔서 조판부호 딱 눌러요. 그럼 쪽번호 위치 보여요. 그쵸? 여기에서 이 부분 어떻게 해요? delete 키 눌러주시면요. 자, 쪽번호가 이렇게 지워졌습니다. 조판부호 숨겨진 것들을 찾아낼 때 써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아, 나 쪽번호 어디서부터 매기고 싶어요? 두 번째 장부터 먹이고 싶어요. 그러면요. 자, 커서를 여러분들 어디다 갖다 놓으시면 놓고 쓰시면 되냐면 두 번째 장에 놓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장에 갖다 놓으시고서 쪽에서 쪽번호 매기기 들어갈게요. 그래서 어느 쪽에 눈에 보이라고 위쪽 넣어볼까요? 위에 쪽에 줄표 들어가고요. 넣기 눌러볼게요. 그러시면 이렇게 들어와요. 네. 근데 보세요. 1번도 있고 2번도 있죠. 나는 분명히 커서를 여기다 갖다 놓고 했는데 왜 여기서부터 매겨질까요? 이것도요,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많이 적어해 주는 거예요. 보기를 누르셨을 때 보시면요. 다시 조판 부어 볼게요. 나는 분명히 커서를 여기다 갖다 놓고 했는데 쪽번호가 여기서부터 잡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시험 보는 팁이에요. 얘를요, 블럭을 잡아서 오리세요. 오려다가 자, 쪽번호 없어졌죠. 두 번째 장에 마우스 갖다 놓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붙이기 하세요. 여기서부터 나와요. 자, 어때요? 위에 안 나왔죠? 여기서부터 나오죠. 이게 팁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쪽번호 매기기에서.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갈게요. 아, 2부터 시작해요. 당연하겠죠. 2부터 시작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 4 이렇게 되죠. 나 그런데 이 시작 번호를 얘가 1부터 할 거야. 그쵸? 이거 1부터 할 거야. 예, 아니면 5부터 할 거야. 이렇게 하겠죠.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다시요. 쪽번호에 보시면요. 새 번호로 시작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야. 그래서 쪽번호의 시작 번호를요. 아, 너 1부터 하자. 네, 넣기 누를게요. 그러시면요. 얘가 1부터 들어가요. 1부터 시작해서 2번, 3번 그래서 넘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쪽번호입니다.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부분인데, 지난번에 이제 머릿말, 꼬릿말에 대해서 이렇게 머리글, 머릿말, 꼬릿말 양쪽에 넣는 방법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쪽번호를 넣을게요. 아래쪽으로 쪽번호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쪽번호 매기기예요. 그런데 요거는 어떻게 해요? 바깥쪽 아래에 넣는 게 낫겠죠. 하시고 줄표는 뺄게요. 여기에다가 동그라미 1, 2, 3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넣기를 눌러주시면요. 아, 자 보세요. 오, 잘못 넣었죠. 바깥쪽에 있어야겠죠. 이게 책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쵸? 아, 다시 넣을게요. 쪽번호 매기기 하셔서 바깥쪽 아래, 바깥쪽에, 안쪽에 들어가시면 밉죠. 바깥쪽 아래. 네, 바깥쪽 아래 하시고 줄표 빼고요. 동그라미 1, 2, 3 넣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시면요. 이렇게 하셨을 때 바깥쪽으로, 아, 이게 책이 이렇게, 아, 이게 바깥쪽이군요. 아이고. 쪽번호 매기기 안쪽 아래. 예. 자, 하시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예, 안쪽, 이게 안쪽이죠. 예, 맞죠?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1, 2, 3, 4번인데 우리 책 같은 걸 편찬할 때는요. 어떻게 돼 있죠? 겉표지부터 1, 2, 3, 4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아, 이렇게 보다 보면은요. 1, 2, 3, 4라고 아니에요. 겉표지 있고 문장이 시작하는 부분은 어떻게 돼요? 이제 정적으로 나가는 부분은 하다 보면 뭐 몇 페이지 돼요? 막 10페이지, 11페이지, 12페이지가 넘어가죠. 자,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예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새 번호로 시작하셔서 쪽 번호를 얼마부터 가요? 아, 11번부터 갈 거야. 그러시면 이렇게 11번부터 눌러주시고 넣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시면요. 자, 11, 12, 13, 14, 15, 16 하시면은 나를 위한 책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다 알고 가시면 정말로 기막힌 문서 작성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